가스누설 경보기의 화재 안전기술기준 NFTC 206 시행 2022 12 1 소방청공고 제2022-127호 2022 12 1 제정 국립소방연구원 소방정책연구실 041-559-0587 1. 일반사항 1.1 적용범위 1.1 1. 이 기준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하 0이라 한다. 별표 4. 제2호차목에 따른 가스누설 경보기의 설치 및 관리에 대해 적용한다. 다만 액화석유가스의 안전관리 및 사업법 및 도시가스 사업법에 따른 가스누출 자동차 단장치 또는 가스누출 경보기 설치 대상으로서 액화석유가스의 안전관리 및 사업법 및 도시가스 사업법에 적합하게 설치한 경우에는 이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본다. 1.2 기준의 효력 1.2 1. 이 기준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하 법이란다. 제2조 제1항 제6호 나목에 따라 경보설비인 가스누설 경보기의 기술기준으로서의 효력을 가진다. 1.2 이 기준에 적합한 경우에는 법 제2조 제1항 제6호 나목에 따라 가스누설 경보기의 화재 안전성능 기준 NFPC 206을 충족하는 것으로 본다. 1.3 기준의 시행 1.3 1 기준은 2022년 12월 1일부터 시행한다. 1.4 기준의 특례 1.4 1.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기존 건축물이 증축 개축돼 수선되거나 용도 변경되는 경우에 있어서 이 기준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 해당 건축물에 설치해야 할 가스누설 경보기의 배관 배선 등의 공사가 현저하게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해당 설비의 기능 및 사용에 지장이 없는 범위 안에서 이 기준의 일부를 적용하지 않을 수 있다. 1.5 경과조치 1.5 1. 이 기준 시행 전에 건축허가 등의 신청 또는 신고를 하거나 소방시설 공사에 착공신고를 한 특정 소방 대상물에 대해서는 종전의 가스누설 경보기의 화재 안전기준 NFSC 206에 따른다. 1.5 이 기준 시행 전에 1.5 1에 따른 신청 또는 신고를 한 경우라도 제정 기준이 종전의 기준에 비하여 관계인에게 유리한 경우에는 제정 기준에 따를 수 있다. 1.6 다른 법령과의 관계 1.6 1. 기준 시행 당시 다른 법령 또는 행정규칙 등에서 종전의 화재 안전기준을 인용한 경우에 이 기준 가운데 그에 해당하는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종전의 규정에 갈음하여 이 기준에 해당 규정을 인용한 것으로 본다. 1.7 용어의 정의 1.7 1. 이 기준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1.7 1.1 가연성가스 경보기란 보일러 등 가스연소기에서 액화석유가스 LPG, 액화천연가스 LNG 등의 가연성가스가 새는 것을 탐지하여 관계자나 이용자에게 경보하여 주는 것을 말한다.
다만 탐지소자 외의 방법에 의하여 가스가 새는 것을 탐지하는 것, 점검용으로 만들어진 휴대용 탐지기 또는 연동기기에 의하여 경보를 발하는 것은 제외한다. 1.7 1.2 일산화탄소 경보기란 일산화탄소가 새는 것을 탐지하여 관계자나 이용자에게 경보하여 주는 것을 말한다. 다만 탐지소자 외의 방법에 의하여 가스가 새는 것을 탐지하는 것, 점검용으로 만들어진 휴대용 탐지기 또는 연동기기에 의하여 경보를 발하는 것은 제외한다. 1.7 1.3 탐지부란 가스누설 경보기 중 가스누설을 탐지하여 중계기 또는 수신부에 가스누설 신호를 발신하는 부분을 말한다. 1.7 1.4 수신부란 경보기 중 탐지부에서 발하여진 가스누설 신호를 직접 또는 중계기를 통하여 수신하고 이를 관계자에게 음향으로서 경보하여 주는 것을 말한다. 1.7 1.5 분리형이란 탐지부와 수신부가 분리되어 있는 형태의 경보기를 말한다. 1.7 1.6 단독형이란 탐지부와 수신부가 일체로 되어 있는 형태의 경보기를 말한다. 1.7 1.7 가스연소기란 가스레인지 또는 가스보일러 등 가연성가스를 이용하여 불꽃을 발생하는 장치를 말한다. 2. 기술기준 2.1 가연성가스 경보기 2.1 1. 가연성가스를 사용하는 가스연소기가 있는 경우에는 가연성가스 액화석 유가스 LPG, 액화천 연가스 LNG 등의 종류에 적합한 경보기를 가스연소기 주변에 설치해야 한다. 2.1 2 분리형 경보기의 수신부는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2.1 2.1 가스연소기 주위의 경보기의 상태 확인 및 유지관리에 용이한 위치에 설치할 것. 2.1 2.2 가스누설 경보음향의 음량과 음색이 다른 기기의 소음 등과 명확히 구별될 것. 2.1 2.3 가스누설 경보음향의 크기는 수신부로부터 1m 떨어진 위치에서 음압이 70dB 이상일 것. 2.1 2.4 수신부의 조작 스위치는 바닥으로부터의 높이가 0.8m 이상 1.5m 이하인 장소에 설치할 것. 2.1 2.5 수신부가 설치된 장소에는 관계자 등에게 신속히 연락할 수 있도록 비상연락번호를 기재한 표를 비치할 것. 2.1 3. 분리형 경보기의 탐지부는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2.1 3.1 탐지부는 가스연소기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거리 8m, 공기보다 무거운 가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4m 이내에 1개 이상 설치해야 한다. 2.1 3.2 탐지부는 천장으로부터 탐지부 하단까지의 거리가 0.3m 이하가 되도록 설치한다. 다만 공기보다 무거운 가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바닥면으로부터 탐지부 상단까지의 거리는 0.3m 이하로 한다. 2.1 4단독형 경보기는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2.1 4.1 가스연소기 주위의 경보기의 상태 확인 및 유지관리에 용이한 위치에 설치할 것. 2.1 4.2 가스누설 경보음향의 음량과 음색이 다른 기기의 소음 등과 명확히 구별될 것. 2.1 4.3 가스누설 경보음향 장치는 수신부로부터 1m 떨어진 위치에서 음압이 70dB 이상일 것.
2.1 4.4 단독형 경보기는 가스연소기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거리 8m, 공기보다 무거운 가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4m 이내에 1개 이상 설치해야 한다. 2.1 4.5 단독형 경보기는 천장으로부터 경보기 하단까지의 거리가 0.3m 이하가 되도록 설치한다. 다만 공기보다 무거운 가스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바닥면으로부터 단독형 경보기 상단까지의 거리는 0.3m 이하로 한다. 2.1 4.6 경보기가 설치된 장소에는 관계자 등에게 신속히 연락할 수 있도록 비상연락번호를 기재한 표를 비치할 것. 2.2 일산화탄소 경보기. 2.2 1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설치하는 경우 타 법령에 따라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설치하는 경우를 포함한다에는 가스연소기 주변 타 법령에 따라 설치하는 경우에는 해당 법령에서 지정한 장소에 설치할 수 있다. 2.2 이 분리형 경보기의 수신부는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2.2 2.1 가스누설 경보음향의 음량과 음색이 다른 기기의 소음 등과 명확히 구별될 것. 2.2 2.2 가스누설 경보음향의 크기는 수신부로부터 1m 떨어진 위치에서 음압이 70dB 이상일 것. 2.2 2.3 수신부의 조작 스위치는 바닥으로부터의 높이가 0.8m 이상 1.5m 이하인 장소에 설치할 것. 2.2 2.4 수신부가 설치된 장소에는 관계자 등에게 신속히 연락할 수 있도록 비상연락번호를 기재한 표를 비치할 것. 2.2 3 분리형 경보기의 탐지부는 천장으로부터 탐지부 하단까지의 거리가 0.3m 이하가 되도록 설치한다. 2.2 4 단독형 경보기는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2.2 4.1 가스누설 경보음향의 음량과 음색이 다른 기기의 소음 등과 명확히 구별될 것. 2.2 4.2 가스누설 경보음향 장치는 수신부로부터 1m 떨어진 위치에서 음압이 70dB 이상일 것. 2.2 4.3 단독형 경보기는 천장으로부터 경보기 하단까지의 거리가 0.3m 이하가 되도록 설치한다. 2.2 4.4 경보기가 설치된 장소에는 관계자 등에게 신속히 연락할 수 있도록 비상연락번호를 기재한 표를 비치할 것. 2.2 5 2.2 2 내지 2.2 4에도 불구하고 중앙소방기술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일산화탄소 경보기의 성능을 확보할 수 있는 별도의 설치 방법을 인정받은 경우에는 해당 설치 방법을 반영한 제조사의 시방서에 따라 설치할 수 있다. 2.3 설치 장소. 2.3 1 분리형 경보기의 탐지부 및 단독형 경보기는 다음의 장소 이외의 장소에 설치해야 한다. 2.3 1.1 출입구 부근 등으로서 외부의 기류가 통하는 곳. 2.3 1.2 환기구 등 공기가 들어오는 곳으로부터 1.5m 이내인 곳. 2.3 1.3 연소기의 폐가스에 접촉하기 쉬운 곳. 2.3 1.4 가구 보설비 등에 가려져 누설가스의 유통이 원활하지 못한 곳. 2.3 1.5 수증기 또는 기름 섞인 연기 등이 직접 접촉될 우려가 있는 곳.
2.4 전원. 2.4 1. 경보기는 건전지 또는 교류전압의 옥내간선을 사용하여 상시 전원이 공급되도록 해야 한다. 오늘은 가스누설 경보기의 화재 안전기술 기준 NFTC 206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에코엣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